자, 오늘도 풀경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봅시다. 풀경을 해봅시다.
그러면은 방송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. 한가 잘 모르겠어요. 오늘 또 1시부터 좀 미팅이 있어가지고 1시에 이제 거래처 사장님이랑 미팅하고 오늘은 노천온천에 갈 계획입니다. 좀 저희 지역에 온천이 3개가 있는데 가까운 지역만 다니다가 최근에 조금 멀리 있지만 굉장히 괜찮은 온천을 발견했어요. 거기를 직원들이랑 다녀올 생각입니다. 아, 버퍼가 있으시구나. 아, 끊기고 그런 건가요? 한국에 있던 직원들이 꽤 계속 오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직원들 맛있는 거 챙겨주고 그 다음에 온천 데려가고 한가하다면 한가하고 계속 일정이 있다라면 일정이 있고요. 그래도 하루에 한번 <laughs> 풀경하는 걸 좀 목표로 하고 있는데 어제는 이제 직원 데리러 공항 갔다가 온다고 게임도 못하고 방송도 못 켰습니다. 요즘에는 저는 좀 생각하고 있는 게 투컴으로 이제 격수도사도 재밌는데 투컴 명인 팟을 만들어 볼까. 그러니까 명인을 하나 더 키우는 거죠. 그래서 하나만